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이 사람들을 공격할 때를 보면 상식적인 사람들과 매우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사실과 다르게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반박하고 사실 여부를 따지면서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사실 여부는 관심도 없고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들이 싫어하는 사람들과 관련한 이야기를 거짓으로 꾸며내서 상대에게 안 좋은 이미지, 나쁜 이미지를 덮어씌우면서 공격합니다. 상대의 감정을 빡빡 긁어대면서 괴롭힙니다. 그에 따른 상대의 반응을 즐기면서 우월감을 느낄 뿐입니다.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상대가 반응하면 자기들의 말이 맞으니까 저렇게 팔짝대면서 과잉 반응을 한다고 그것으로 다시 공격합니다. 반대로 상대가 반응하지 않으면 자기들 말이 맞으니까 할 말이 없어서 입을 다문 것이라고, 그리고 자기들 말을 무시한다고 그것을 트집잡아 다시 공격합니다. 이래도 공격, 저래도 공격합니다.